중맥이 열릴 때의 마음의 변화, 공성의 체험으로 가는 문. 좌우 기맥이 균형을 이루고 호흡이 자연스러워질 때 수행자는 몸의 중심, 중맥이 깨어남을 느낍니다. 이때부터 수행은 몸의 조화에서 마음의 변화로 전환됩니다. 몸이 사라지는 체험, 중맥이 열리면 호흡과 함께 흐르던 기가 몸 전체로 퍼집니다. 그때 몸의 무게가 사라지고 경계가 희미해집니다. 팔, 다리, 얼굴의 감각이 허공 속으로 녹아드는 듯한 느낌이 일어나며 나라는 중심 희미해집니다. 이것은 감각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감각의 주인공이 사라진 것입니다. 잡아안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몸을 본다면 몸은 실체가 없음을 알라. 그것을 본 자 이미 열애를 본 것이다. 즉 몸의 실체 없음을 보는 순간 공의 문이 열립니다. 마음이 허공처럼 비어지는 단계. 몸이 가벼워지고 나면 마음은 한없이 고요해집니다. 생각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더 이상 나의 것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생각은 허공의 구름처럼 일어나고 사라질 뿐입니다. 이때 수행자는 깨닫습니다. 내가 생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스스로 일어나고 사라진다. 이것이 바로 무주심의 체험입니다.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는 마음, 그것이 곧 중도의 길입니다. 유마경에서 말합니다. 마음은 허공과 같아 붙잡을 수도 버릴 수도 없다. 그대가 허공처럼 머무를 때 공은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공성의 체험, 중맥이 완전히 열리면 호흡하는 나도 사라지고 알아차리는 나마저 사라집니다. 그러나 알아차림은 여전히 있습니다. 이것이 공 속에 알아차림이 남는 상태입니다. 즉 공은 단순한 허무가 아니라 나 없이 드러나는 존재의 순수한 현전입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듯 색즉시공, 공즉시색, 보이는 것은 공이고 공은 다만 보이는 그 자체입니다. 그 순간 수행자는 모든 대상을 보되 잡지 않습니다. 안 되게 하려는 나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수행자의 태도, 이 체험은 억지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기의 흐름, 호흡, 고요함 모두 자연히 무르익어야 합니다. 몸을 고요히 두고 마음이 고요할 때 공은 스스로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을 아는 것이 아니라 아는 줄 아는 그 마음이 바로 선정이다. 즉 공성을 보는 마음은 공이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저 이것이 일어나고 있음을 아는 마음입니다. 깨달음의 징표, 중맥이 열려 공을 체험한 뒤에는 삶의 감각이 달라집니다. 대상을 볼 때 거리감이 사라집니다. 감정이 일어나도 그것을 밀어내지 않습니다. 타인의 고통이 내 고통처럼 느껴지며 자비가 생깁니다. 이것은 나가 사라져서가 아니라 모든 존재가 나 아닌 것이 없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환경에서는 이를 일즉일체, 일체즉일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 곧 하나인 자리, 그것이 공성의 자리입니다. 중맥이 열릴 때 몸은 허공 같고 마음은 투명해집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 속에서도 아는 줄 아는 지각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중의 지혜, 즉 반야의 빛입니다. 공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호흡, 이 알아차림 속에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그대가 그 사실을 아는 순간 공성의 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몸의 경계가 사라짐, 공허감, 마음의 변화는 생각과 나의 분리, 무주심, 공성체험 알아차림만 남는 순수한 의식 상태, 경전비유, 몸은 허공과 같고 마음은 머무르지 않는다. 유마경. 깨달음의 징표, 거리감 소멸, 자비심 확장, 무분별의 지혜.